오늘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금송아지 사건은 너무나 유명한 사건이죠. 그래서 모르는 사람이 아마 거의 없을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물론 우상숭배에 관한 것이죠. 그러니까 우상숭배의 본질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들여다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설교도 많이 들으셨거니와 또 제가 매일 그 우리 말씀사랑교회 단톡방에 올리는 그 말씀 묵상에도 제가 간략하지만 핵심적인 내용을 제가 이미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은 생략하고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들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쩌면 이 부분이 훨씬 더 중요한 포인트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요, 신앙이란 다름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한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관계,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에 대한 진리를 깨닫는 것이 여러분의 신앙의 초석을 굳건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제와 관련하여 먼저 우리 살펴봐야 될 말씀이 있는데 7절 말씀입니다. 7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일컬어서 나의 백성이라 그러지 않고 모세에게 너의 백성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거 언뜻 들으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책임 전가하시는 것처럼 들려요. 그러니까 너가 인도해냈으니까 네가 책임져라 라는 어떤 말씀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세가 인도해낸 것은 맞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것은 맞는데 그 출애굽 사건을 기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출애굽 사건을 연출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애굽 군대들을 직접 물리치시고 홍해를 건널 수 있도록 이끌어내신 분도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러니까 책임도 하나님이 지셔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진짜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면 어떤 결과가 초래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다 죽습니다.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는데, 십계명의 2계명을 범했는데 언약에 의하면요 다 죽어야 마땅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고 싶으신 것이지 죽이고 싶은 게 아니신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 너의 백성이라고 하신 것에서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2장 전체에 흐르고 있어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읽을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믿어야 합니다. 나의 삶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아멘. 그걸 믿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또 한 가지, 비록 하나님이라 하시더라도 당신의 백성이 부패하는 것을 막지는 못하십니다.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결과가 여기에 있는 것이죠. 물론 하나님이 강제로 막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인간은 더 이상 인간이 아닌 거죠. 인형이나 로봇과 다를 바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기 때문에 부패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저희 집에 있는 TV는요, 결코 부패할 수 없습니다. 저에게 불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제가 리모컨을 누르면 켜지고 한 번 더 누르면 꺼집니다. 한 번도 저의 이게 의도에 불순종한 적이 없어요. 그러나 제 자식들은 제가 리모컨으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무리 리모컨 움직여도 제 자식들은 지 생각대로 살아갑니다. 그게 인간이에요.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이것은요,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때도 하나님의 백성이 부패할 수 있었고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부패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이 다르지 않느냐? 구약의 백성과 신약의 백성이 다르지 않느냐? 다른 부분이 있죠. 그때는 율법의 시대이고 지금은 은혜의 때죠. 다르죠. 그리고 그때는 성령이 임하시지 않았지만 지금은 성령의 시대이죠. 그러니까 영적인 우리 구약 백성과 신약 백성이 처해 있는 영적인 환경이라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시대든 신약 시대든 사람은 여전히 사람인 거예요. 사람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인간은요, 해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아담 때나 지금이나 모세 때나 지금이나 인간은 그대로 인간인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도 부패할 위험은 항상 존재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인간이 이러한 존재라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것인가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금송아지를 만들고 그 앞에서 절하고 뛰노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고 부패한 당신의 자녀들에 대한 하나님의 첫 반응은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반응이었어요. 당연한 반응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를 그냥 묵과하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그때 누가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까? 모세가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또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중보자입니다. 아직 제사장이 세워지기 전이기 때문에 모세가 그 모든 역할들을 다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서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께 뭐라고 간청하느냐 하면 12절에 어찌하여 애굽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가 자기의 백성을 산에서 죽이고 지면에서 진멸하려는 악한 의도로 인도해 내었다고 말하게 하시려 하나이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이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셨는데 도중에 죄를 범했다고 멸하여 버리신다면은 그걸 보고 이방인들에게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뭐라고 비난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신 악한 신이라고 비난하지 않겠습니까? 좀 이렇게 좀 하나님께 묻고 있는 거죠. 또 모세가 뭐라고 간청을 하느냐 하면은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그들을 위하여 주를 가리켜 맹세하여 이르기를 이 땅을 너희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약속하지 아니하셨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언약을 상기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기억하시옵소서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기억력이 짧아서 잊어버린다는 뜻이 아니죠. 이것은 언약의 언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으니 비록 당신의 백성이 부패하였을지라도 그 언약을 잊지 마시고 언약을 이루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언약의 하나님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도 언약의 말씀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무슨 어떤 교훈이나 교양이나 정보가 아니라 이거는 언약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맺으신 언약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다고 믿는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피는 뭐라고 그럽니까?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합니다. 단순히 인간들이 흘리는 피가 아니라 그 피는 언약의 피예요. 하나님과 맺으신 언약의 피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하나님의 언약을 맺으셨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그 언약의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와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그 믿음은 여러분, 우리의 감정에 근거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에 대한 막연한 기대에 근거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어디에 근거해야 되느냐? 우리의 기도도 그렇고 우리의 믿음도 그렇고 어디에 근거해야 되냐 그러면 하나님의 언약에 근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이들을 진멸하리라 라고 말씀하실 때 모세가 뭐라고 간청합니까? 하나님, 한 번만 봐주세요. 감정에 호소하지 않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막연한 기대감에 호소하지 않아요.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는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어떤 그 선하신 부분에 호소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힘써 애써 호소하면은, 내가 눈물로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리라. 지성이면 감천이라고 믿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적인 기도는요, 지성이면 감천이라는 그런 마음으로 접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제가 그 약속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의지해서 내가 간구하옵나니 약속하신 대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게 언약에 기초한 기도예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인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정이 없지 않느냐? 너무 이렇게 건조한 거 아니냐? 하나님과 나 사이에 그러면 정은 하나도 없는 거냐? 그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언약에 근거한다는 것은 사실 우리에게 좋은 소식이에요. 복된 소식이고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요, 예수님의 피로 맺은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비록 좀 실수하고 죄를 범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는 것은 하나님이 그냥 단순히 좋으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언약 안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언약 관계라는 것은 좋은 소식인 거예요. 우리가 확실히 믿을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조금 실수해도, 조금 죄를 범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지 않으시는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맺은 언약 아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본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아주 중요한 원리를 몇 가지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은요, 하나님 당신이 시작하신 일을 중도에 중단하지 않으신다는 사실이에요. 이걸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이거를 뒷받침하는 또 말씀을 빌립보서 1장 6절입니다. 거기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하노라. 아멘. 시작하셨다면 이루시는 겁니다. 시작하신 것을 도중에 중단하지 않으십니다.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셨다면 도중에 우리가 넘어지든 자빠지든 부패했든 실수하든 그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 안에 선한 일을 시작하신 하나님의 그 역사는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지속되어 갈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걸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이루는 게 아니에요. 나의 노력이 이루는 게 아닙니다. 나의 의로움이 이루는 것이 아니에요. 내 안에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4절에 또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미쁘다는 말은 성실하다는 뜻이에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부르기만 하고 끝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부르기만 하고 멈추는 게 아니에요. 불렀으면 또한 이루십니다. 로마서 11장 29절에도 말씀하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다면 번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절대 후회하지 않으신다는 것은 번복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취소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하시도다 라는 시편에 나오는 믿음의 고백이 뜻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도중에 그들이 부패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내고 마시는 겁니다. 부패했다고 포기하지 않으세요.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나의 죄를 사하시는 것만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나를 본향으로, 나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는 것인 줄로 아시길 바랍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다라는 다 바울의 고백이 진리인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부패했어요. 하나님이 그를 버려야 할 것 같은데 버리지 않으시고 천국에 들어가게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칼빈이 말하는 소위 불가항력 은혜 또는 성도의 견인이 바로 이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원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두 번째 원리는 그렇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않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본문에서도 보면 하나님이 얼마나 진노하십니까? 내가 보니 그들은 목이 곧은 백성이라, 목이 뻣뻣한 백성이라. 그러므로 너는 내가 하는 대로 두라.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모세 보고 야, 나 말리지 마. 나를 냅둬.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가 쟤들 다 죽여버릴 거야. 얼마나 하나님이 진노하셨으면 그렇게 말씀하시겠어요? 하나님은요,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데도 허허 웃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당신의 백성들이 부패하였을 때, 죄를 범하였을 때 슬퍼하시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노를 영원히 품고 계신 것이 아니라 모세의 중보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의 간청을 들으시고 그 진노를 긍휼로 바꾸셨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편 30편 5절에 뭐라고 말씀하냐 그러면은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그의 은총은 평생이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보다 하나님의 은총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는 말씀이죠. 저녁에는 울음이 깃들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울 때가 옵니다. 그것이 나의 죄 때문이든 아니든 고통의 쓴 잔을 마셔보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러한 고통 속에서 나 자신을 깊이 성찰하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리면은 하나님은 나의 울음을 기쁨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진노하시지만 그러나 영원히 그 진노를 품고 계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된 마음으로 나아가면은 그 진노를 또한 하나님께서는 긍휼로 바꾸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원칙이 뭐냐? 하나님은 중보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중보라는 말은 둘 사이를 중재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중재해서 죄 문제를 해결한다. 중보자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 이스라엘을 위하여 중보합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중보하죠. 근데 지금은 하나님 앞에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중보하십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이 모세, 중보자 모세는 오직 한 분이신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그림자인 거죠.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은 지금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변호하시고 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2장 1절입니다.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라 말씀합니다. 여기서 대언자는 헬라어로 파라클레토스라는 말인데 변호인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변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의 중보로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려 하셨던 하나님이 뜻을 바꾸셨다면은, 그만큼 모세의 중보가 어마어마한 효과가 있었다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는 얼마나 더 큰 효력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중보기도 있지 않습니까? 중보기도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중보기도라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고 지금도 우리를 변호해 주시는 예수님으로부터 온 겁니다. 비록 우리의 중보기도가 보잘것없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기도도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하나님은 우리의 중보기도를 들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중보기도는 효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하는 거니까. 그건 곧 그리스도 예수의 중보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중보기도가 힘이 있는 거예요. 우리를 일컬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중보하는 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죄인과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그 사이에 서서 그 죄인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은 그게 제사장의 삶이고 그게 중보죠. 하나님은 그 중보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칼빈이 말한 성도의 견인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시작하신 구원의 역사는 우리의 부패에도 불구하고 결코 중단됨 없이 끝까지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진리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지 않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슬피 우는 날이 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는 잠깐이고 그 은총은 평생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진심으로 회개하면은 하나님은 진노를 거두시고 우리의 울음이 변하여 기쁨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진리는 하나님은 지금도 중보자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유일한 중보자가 누구라고요? 그리스도 예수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친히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또한 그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린 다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중보할 때 또한 우리 또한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게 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고 저는 새벽마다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믿음이 없는 성도들, 꿈쩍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어쨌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다 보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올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위에 아직도 하나님과 화해하지 못한 죄인들이 있다면은 그들을 가슴에 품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잠깐이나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요, 끊임없이 하나님과 나 사이, 오늘 설교 제목이 하나님과 백성 사이잖아요. 마귀는 뭐 하느냐? 끊임없이 하나님과 나 사이를 비집고 들어와 가지고 의심의 씨앗을 계속 뿌리는 거예요. 의심의 씨앗을 계속 심습니다. 나의 부패함으로 말미암아, 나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 사이가 깨어졌다고 계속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과 너 사이는 이미 깨어졌다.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나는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계속 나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실 것이다. 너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가만두지 않을 것이다. 봐라, 네 인생을 봐라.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신다. 비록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으나 중간에 하나님이 포기하실 수도 있다. 그렇게 자꾸 의심의 씨앗을 자꾸 뿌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은 다 거짓말입니다. 다 마귀의 거짓말입니다. 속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안에 구원을 시작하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실 줄로 확실하게 믿으시길 바랍니다. 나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7번 넘어져도 또다시 8번째 일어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모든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 캄캄한 밤이 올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노염은 잠깐이고 하나님의 은총은 평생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